안녕, 백만 년 만에 알깡. <laughs> 일단 당 떨어지니까 아이스 하나 먹고. 음, 냠냠냠. 필 받아서 레귤러 앨범을 샀는데 사실 학교 책 사면서 <laughs> 배송비 아끼려고 무료 배송이었지만 배송비 아낀다는 핑계로 레귤러 앨범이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. 음, 제발 제발. 열심히 까다 구겨졌어요. <laughs> 친구야 빌어줘. 대박 떨려 떨려. 어떻게 인지도 모르는데 아이고 어, 정우 나왔다. <laughs> 아니 하다가 뜯어져 <laughs> 쏟아져가지고 놔버렸어. <laughs> 근데 사인이 정말 아 미친 거 아니야? 아 한 장 더 사야 되나? 미쳤네. 잠깐만. 이게 부적이 효과가 있나봐요. 아. 이제 모셔두고 애들이 제발 저거 나왔으면 좋겠다고 빌어줬는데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아, 잘생겼다. 잘생겼다. 저 최애 처음 뽑아보는데 야! <laughs> 진짜 데뷔 초 아가 정우라서 너무 아 귀엽다. 다른 버전도 살까? 랜덤 발송이라 못할 것 같은데. 또 사람 고민되게 하네. 레귤러 그 앨범 수록곡도 다 좋아해가지고. 여기 있다. 와줘서 고마워. <laughs> 다 바꾸고. 어? 이게 끝인가? 이게 끝이구나. <laughs> 바이. 바이. 오, 이제 원하는 거 나왔다. 미친. 뭐야? 랜덤인데. 우와. 랜덤 아니야? 세 개 다 들어있네? 아니 포카를 왜 이렇게 많이 줘? 아니 이거 여기 스타쉽에서 사면은 공식몰에서 사면은 주는 특전이야 이거는. 음, 아 다 있구나. 세 개 다 사가지고. 뭐죠? 이 연두색 옷 이쁘다. 그치? 근데 난 이 색이 아주 잘 나왔어. 음. 잘 좀 까봐. 아! 좀 긴장감 있게 봐봐. 긴장감 있게. <laughs> 근데 뭐 어차피 다 솔로인데 잘 나왔네. 원하던 건 아니야? 사실 잘 안 봤어. 바빴어. 너무 많아서 기억이 안 나. 그냥 엔간하던 편인데. 갑니다. 끝 아니야? 들어갑니다. 칼 좀 잘 집어야겠다. 어, 유니버스 트레이딩 포카를 샀었는데 도영, 샤오진, 양양, 해찬을 뽑아서 이거를 정우로 교환을 받았어요. 도영이랑. 개인적으로 이거 나중에 저번에 떴을 때 너무 잘, 잘 나와가지고 충격받아서 꼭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었는데 <laughs> 정우 빼고 다 나와서 좀 눈물 흘렸거든요. 도영 그 포카도 너무 예뻐서 교환하기 싫었는데 그것보단 정우 포카가 더 예뻐서. <laughs> 엄마. 아, 이거 진짜 레전드 포카 같아. 진짜 충격받았어. 이거 처음에 이거 보고 너무 잘 나와가지고 미친 거 아니야? 진짜 레전드다. 베레몬데 머리색도 예쁘고 심지어 야구까지 들고 있어. 얘는, 얘는 진짜 못 뽑으면 너무 눈물 날 것 같았는데 다행히 진짜 뽑아가지고 <laughs> 넣어야지. 유니버스니까 에스엠 전에. 특히 너무 예뻐. 유니버스. 아, 이건 올스케이크지? 아무튼 이렇게 찍을 때마다 예절샷으로 넣고 싶은데 아, 이거 잃어버릴까봐 불안해가지고 못 들고 다니겠어요. 저번에 뽑은 <laughs> 레귤러. 이때 약간 데뷔 초라 그런지 사인이 지금이랑 좀 다른 게 귀여워. 이때 그래서 달라졌어, 영웅 때. <laughs> 옛날 앨범이 나오면 좀 사고 싶은데 제가 제일 사고 싶은 건 펀치 키인데 심지어 그거는 진짜 몇 시간 만에 품절된다고 해가지고 그 안에 내가 보고 살 수 있을지. 그리고 일단 지금은 돈이 없다. <laughs> 음, 포카가 벌써 이만큼 많아졌는데 진짜 그래서 내가, 제가 맨 처음에 덕질을 시작할 때 포카 한 장을 사도 바인더는 절대 안 살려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애들이 막 자꾸 사라는 거야. 그래서 샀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걸 사고 나니까 이 바인더를 다 채우고 싶은 그 욕구가 너무 <laughs> 너무 심해, 욕구가. 일단 옛날 앨범 중에 좀 레전드다 싶은 거는 아직도 모아, 모아보고 싶고. 응, 너무 예뻐. 요즘 애절샷 찍을 때는 여기 이거 이 포카 들고 다니고 있어요. 너무 예뻐. 감사합니다. 그 마무리. <laughs> 어, 오늘은 <laughs> 그냥 예뻐서 산 레드벨벳 앨범. <laughs> 오르골이 더 안에 구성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가지고 얘 먼저 까볼게요. <laughs> 제 최애는 슬기인데 잘 까고 싶은데 칼 안 쓰고 구겨졌다. 안 나오는 볼펜심이 있는데 이걸로 까야지.
두근두근. 제 최애는 슬기인데 나올까요? 헉, 이게 약간 앨범이 여기만 유광이야. 예쁘다. 무광 여기는. 너무 예뻐. 어떡해. 저번처럼 또 튀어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. 여기 있다. 너무 예뻐 여러분. 아니 이 컨셉이 너무 예뻐가지고 사버렸거든요. 좀 이따 보고 앨범부터. 포스터가 또 있네? 저 포스터를 받았는데. 헐, 슬기. 내가 좋아하는 슬기. 너무 예뻐 어떡해. 아니 이 컨셉이 진짜 아, 헐, 너무 좋아. 어떡해. 에스엠은 다 좋아하나봐요. 예쁘다. 그리고 또 쓸모없는 것도 있고 이거는 헐, 또 슬기야. 미쳤다. 왜 이렇게 운이 좋아? 사인을 봐버리긴 했는데 여러 번 못 봤으니까. 하나 둘 셋. 오 귀여워. <laughs> 두근두근 얻을 걸래. 그 포카가 근데 뭐 있는지 잘 안 봤어가지고 뭐가 나올지 저도 모르는 상황이에요. 구성이 너무 궁금했어. 두근두근. 이거 포카 나오려나? 바로? 뭐야? 이거 처음 봐. 저 키보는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잘 모르는데. 어, 뭐야? 우와, 이렇게 뭐가 들어있구나. 신기해. 세우는 건가? 또 슬기야. 어떡해, 너무 좋아. 미쳤다. 여기는 그냥 이렇게 세우는 게 종이 쪼가리로 이렇게 있네. 이걸 다시 넣고 여기다 꽂아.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. <laughs> 씨디 노래 나오는 것도 뭔가 있겠지? 헐, 이 컨셉이 진짜 미쳤다. 이거 뭐야? 씨디가 조그매. 어머! 아, 진짜 사긴 잘한 것 같아. 너무 예쁘다. 이 재생하는 방법은 모르는데 좀 이따 한번 찾아보고. 이게 너무 귀엽다. 헐, 귀여워. 포카도 섞여있네. 이, 이거 스티커. 아, 이 컨셉이 진짜 미친 것 같아. 역시 대기업은 달라. 사인은 아직 포카는 미쳤다, 미쳤어. 너무 예뻐. 어, 진짜 예뻐. 아, 진짜 사길 잘한 것 같아. 이거 역대급이야. <laughs> 이거는 앨범 설명입니다. 이것도 무광이고 이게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포카 빨리 봐야지. 하나, 둘, 셋.
어떡해. 너무 좋아. 어떻게 뽑기운도 좋아. 미쳤다. 이 씨디를 어떻게 재생할까? 지금 포스터도 슬기 나오고 이것도 슬기 나오고 이것도 슬기 나오고 엔시티 뽑을 때도 이 정도는 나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인보 너무 재생해보고 싶은데? 인보. 어떡해, 너무 예뻐. 설, 설명법이 여기 나와있진 않겠지? 여기도 안 써있을 것 같은데. 어, 민지션? 제가 좋아하는 엔시티 노래가 거의 다 민지션 작곡가님이었는데 이것도 민지션님이네. 다시 제대로 들어봐야겠다. 이 오르골 너무 재생해보고 싶은데. 찾아보고 올게요.